주신 것 감사하면서 박수로 한번 축복하겠습니다. 예, 우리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오 절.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들 한 절 읽으시고 교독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두 길손은 자기들이 가려고 하는 마을에 가까이 이르렀다. 그런데 예수께서는 더 멀리 가는 척 하셨다. 그리고 그들과 함께 음식을 잡수시려고 앉으셨을 때에 예수께서 빵을 들어서 축복하시고 떼어서 그들에게 주셨다. 그들은 서로 말하였다. 길에서 그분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성경을 풀이하여 주실 때에 우리의 마음이 우리 속에서 뜨거워지지 않았습니까? 모두들 주님께서 확실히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나타나셨다 하고 말하고 있었다. 그래서 그 두 사람도 길에서 겪은 일과 빵을 떼실 때에 비로소 그를 알아보게 된 일을 이야기하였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네, 설교의 제목을 한번 읽어보십시다. 시작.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면 그랬습니다. 여러분 화면에 뭐가 떴습니까? 네, 예수님의 빈 무덤에 대한 예, 그림이 떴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면. 성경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돌아가신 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고 말씀합니다. 금요일 오후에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운명하셨고, 주일 새벽에 여인들이 예수님의 무덤을 보려고 이제 왔는데 방금 사진에 나와 있는 것처럼 빈 무덤이었다는 거, 그걸 성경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그게 믿어지십니까? 예수님이 다시금 삼 일 만에 살아나셨다. 믿어지십니까, 여러분? 예, 아멘 해주셔서 굉장히 감사한데, 여러분 이 믿는다면 이걸 굉장히 믿음이 좋은 분이에요. 굉장히 믿음이 좋습니다. 어떻게 그 어마어마한 사실을 믿게 되셨습니까?
여러분, 사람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이야기 흔한 이야기입니까? 절대 흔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죠? 세상에 누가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이 있습니까? 그죠? 저는 불경을 잘 모르고 코란도 잘 모르지만 석가모니가 사람을 살리셨다는 얘기 있습니까? 석가모니가 다시 살아났다는 얘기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공자가 사람을 살리고 공자가 살아났다는 얘기를 들으신 적이 있습니까? 마호메트가 사람을 살렸고 마호메트가 다시금 부활했다는 얘기를 들으신 적이 있느냐 그 말입니다. 없습니다. 성경 안에 있는 내용 외에는, 그죠? 지금까지 죽은 사람이 살아난 적이 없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성경에 보면 죽은 자를 다시 살려주시는 장면들이 많이 있습니다. 나인성 과부의 아들 살리셨던 적이 있고요. 죽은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이나 되어서 냄새가 풀풀풀 나는데도 돌을 옮겨 놓으라 그러면서 붕대를 징징 감은 채로 나사로가 나오는 모습, 우리는 성경을 보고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사실들을 뭘 가지고 우리가 믿느냐 그 말입니다. 어떻게 그 사실을 믿느냐. 무조건 믿으라 그래서 어 믿으면 되겠네, 그 대단한 믿음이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그 믿는 증거가 있어야 되지 않겠냐 그 말입니다. 무조건 믿으라고 믿, 하니까 여러분 믿으시는 건지, 아니면 진짜 그게 믿어지셔서 혹은 증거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믿으시는 건지, 그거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의 증거가 뭘까요? 뭐 증거 없이도 내가 믿습니다 그러면 대단한 믿음이지만, 증거를 가지고 있을 때에 더 확실한 믿음이 될 줄 알기 때문에 예수님의 부활의 증거 한 두어 가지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첫째로는 뭐냐면 허다한 증인들이 있습니다. 많은 증인들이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예수님이 부활 후에 사십 일 동안 이 땅 위에 계셨잖아요. 승천하시기 전에. 그때에 보고 만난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가룟 유다를 제외한 열한 제자들이 예수님을 만났죠. 도마 같은 사람은 그 자리에 없었는데 나중에 예수님께서 도마에게 다시금 나타나셔서 네가 내 손바닥에 있는 못자국에 이걸 보고 또 내 발에 있는 이 상처들을 보고 네가 믿음 없는 사람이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어라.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믿음을 심어주신 적이 있습니다.
여인들 앞에서 예수님이 나타나신 적도 있고요. 또 예수님의 승천하시기 직전에 구름을 타고 올라가시는 그 모습을 바라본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부활장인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보면 오백여 형제 자매들이 예수님을 보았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수님의 죽음 뒤에 예수님을 본 많은 사람들, 증인들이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뭐냐 하면 제자들이 바뀌고 변화한 모습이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죽으실 때, 고난당하실 때 제자들은 그 옆에 있지를 않았습니다. 두려워서 숨고, 예, 자기들도 똑같은 죄인으로 취급되어서 그런 어려움을 당할까 봐 두려워서 숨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나중에 예수님을 목숨 걸고 전하는 증인으로 바뀌지 않습니까? 뭐가 그렇게 바꿉니까? 예수님의 부활이, 거기에 대한 믿음이 이 사람들을 바꾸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수없는 증인들, 또 이 제자들의 변화, 성경에 있는 여러 가지 역사적인 사건들, 이런 것들이 예수님이 다시금 살아나셨다는 것의 중요한 증거가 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다는 것은 무조건 믿는 게 아닙니다. 무슨 공상과학에 나오는 얘기 같은, 혹은 허상을 실상으로 꾸며서 만든 것 같은 소설 같은 얘기를 우리가 믿는 게 아니고요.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이라는 사건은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죽으셨고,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고, 예수님은 하늘로 올리우셨고, 예수님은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난 주간 우리가 새벽에 계속해서 묵상하셨던 말씀이 뭐냐면 요한복음이었는데, 이 예수님의 제자였던 사도 요한이 상세하게 그걸 기록을 하지 않습니까? 단순하게 사도 요한이 예수님은 고난을 당했다, 혹은 예수님이 죽었다, 예수님이 다시 살아났다, 그렇게만 말씀하지 않아요. 어떻게 해서 예수님이 잡히게 되셨는가, 그 재판 과정을 쭉 말씀도 하시고 기록하고 있고, 그 다음에 뭐 그 예수님의 십자가 위에 어떤 패가 뭐 유대인의 왕 이런 게 적혀 있던 것도 얘기를 하고 있고, 창으로 옆구리를 확 찌르니까 물이 쏟아졌다, 그런 얘기도 하고 있고, 이 강도들은 아직 안 죽었기 때문에 다리를 꺾었지만은 예수님은 이미 십자가에서 운명하셨기 때문에 다리를 꺾을 필요도 없었다, 뭐 이런 얘기도 적고 있고요.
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있는 동안에 무슨 밑에 있던 로마의 군병들이 예수님의 옷을 나누어 가진 사건들, 사실 그런 거 어떻게 보면 필요 없는 얘기 아닐까요? 그런데도 그런 얘기를 시시콜콜하게 다 적고 있는다는 것은 뭐냐? 예수님께서 반드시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셨다는 것을 계속해서 강조하기 위한 말씀이다, 그 말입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과 니고데모가 나타나서 향품을 가져와서 예수님의 몸에 바르고 장례를 치르는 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새 무덤에다가 예수님을 안치시킨 얘기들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부활에 대한 사건도 마찬가지죠. 안식 후 첫날, 우리로 말하면 주일날 새벽입니다. 기다렸다는 듯이 막달라 마리아가 그 무덤에 가봤더니 무덤 안이 열려 있고 예수님의 시신이 사라진 걸 발견합니다. 쫓아와서 이 막달라 마리아가 제자들에게 얘기하니까 이 제자들 중에 베드로와 요한이 쫓아가서 베드로는 쑥 성질대로 무덤 속으로 들어가고 요한은 들어가지 않고 밖에서 무덤 안을 들여다보았다. 이런 얘기들, 아주 구체적인 그런 얘기들을 잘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은 분명히 살아나셨다는 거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마음속에 기억하고 믿는 부활주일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을 믿는 게 오늘 우리에게 왜 중요합니까? 아, 그분이 부활하셨든 안 하셨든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요? 그렇게 말하면 아무 상관이 없죠. 근데 여러분, 곰곰이 생각하면 아주 쉬운 논리입니다. 죽은 예수님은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죽은 예수님은 어디를 다닐 수가 없습니다. 죽은 예수님으로 끝난다면 그것은 그냥 끝입니다. 그런데 살아나셨기 때문에 그 예수님은 오늘 우리를 만나 주실 수가 있고, 살아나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와 함께 계실 수 있고, 살아나셨기 때문에 우리의 삶 속에 그분의 능력으로 역사하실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만났다는 것은 뭘 얘기하냐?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 그리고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고 계신다는 것을 확실히 믿을 수밖에 없는 그 근거를 내가 가지고 있다는 게 예수님을 만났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 부활의 주님을 여러분의 삶 속에서 믿음으로 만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주 찬양이 있잖아요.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이 정도 되면 따라 불러야 되는데 참 촌사람들은 다르기는 달라요. 저도 안 할랍니다. 그냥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의 가장 큰 희망은 돈이 아닙니다. 세상에서 잘 사는 것도 아니고요. 건강해서 오래 사는 것도 아닙니다. 주님의 부활을 믿는 것입니다. 부활이 우리의 가장 큰 그리고 영원한 희망이라는 거, 여러분 꼭 믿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죽음의 위력은 막강합니다. 어떤 희망도 죽음 앞에서는 희망이 될 수가 없습니다. 재물도 건강도 지식도 사랑도 그 모든 희망을 흡수하는 위력이 죽음에 있습니다. 하지만 부활은 그 어마어마한 위력을 가진 죽음까지도 흡수하는 희망이 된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희망은 사람을 살리잖아요. 그러나 절망은 사람을 무기력하게 만듭니다. 오늘 부활의 희망이 여러분의 얼굴과 삶에 환한 미소를 가져다 주는 위력 있는 능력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셨을 때 절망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제자들이죠. 그들은 자신들의 생애를 예수님께 맡긴 자들 아니겠어요? 그리고 삼 년 동안이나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예수님을 선택하고 자신의 그물과 배를 버리고 직업을 버리고 가족을 버리고 예수님을 선택했다는 게 탁월한 선택이었다는 것을 느낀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놀라운 기적을 경험할 때마다 자신들의 미래의 앞날을 찬란한 미래를 꿈꾸면서 희열을 느꼈던 사람들 아니겠어요? 그런데 그 모든 희망이라는 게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으로 산산조각 났습니다. 그렇죠. 부활하기 전까지는 적어도 그랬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들은 이미 여러분 저기에 보면은 엠마오로 가는 길입니다. 저게 예루살렘에서 엠마오로 가는 길임을 여러분 보시면 되겠고요. 그들은 이미 예수도 예루살렘도 희망도 포기한 채 예루살렘을 떠나기로 작정하고 예루살렘으로부터 이십오 리나 되는 그 엠마오로, 그 시골로 저 길을 따라서 가고 있었던 거죠. 그들은 예수님이 완전히 십자가에 못 박혀 비참한 최후를 마쳤기 때문에 더 이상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을 이유가 없었습니다. 더 이상 예수를 찾을 이유도 없었어요. 그런데 주님은 저들이 터벅터벅 낙심하고 실망하고 그 길들을 걸어가고 있는 동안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들을 만나 주셨다, 그 말입니다. 저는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이 살아계신 예수님, 부활하셔서 역사하시는 그 예수님을 만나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사람이 반드시 변합니다. 어떻게 변합니까, 여러분? 이 사람들을 한번 보세요. 첫째로는 어떻게 변하느냐 하면 심령이 뜨거워지기 시작했다. 심령이 뜨거워지기 시작했다. 삼십이 절 말씀 성경 보시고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이 절, 그들은 시작. 그들은 서로 말하였다. 길에서 그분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성경을 풀이하여 주실 때에 우리의 마음이 우리 속에서 뜨거워지지 않았습니까? 그랬단 말이에요. 완전히 절망하고 실의에 빠져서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나셨을 때에, 그리고 말씀을 풀어주실 때에 무슨 말씀이겠습니까? 주님께서 다시금 살아나실 그 어떤 말씀들, 구약에 예언되어진 말씀들, 이런 말씀들 아니겠어요? 그때에 그들의 마음이 뜨거워졌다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셨다는 사실만 인식하고 지금 예루살렘이 발칵 뒤집혔고 지금 아주 고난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있다는 거, 그래서 그 두려움과 근심 가운데 있던 그들이 열정들이 뭐 나타날 게 뭐 있겠어요. 그런데 식어버린 주님에 대한 어떤 열정들이 예수님께서 다시금 회복시켜 주시는 은혜가 있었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심령이 뜨거워졌다는 것은 뭘 말할까요? 신앙생활이 재미있어졌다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이 열정적으로 회복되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게 되어지면, 그것을 확실하게 믿음으로 붙들게 되어지면, 아무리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을 붙잡아도 여러분의 신앙은 활활 타오르는 열정적 신앙이 될 줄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음식을, 어, 뭐 저는 음식을 보기보다는 여러분 가리지 않고 잘 먹는 편입니다. 어떤 분들은 저를 보고 목사님은 아주 뭐 깔끔하고 좋은 음식만 먹지 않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저는 뭐 먹는 거 많이 잘 먹습니다. 순댓국도 먹고 족발도 먹고 뭐 닭발도 먹고 다 먹습니다. 다 먹는데 진짜 싫어하는 거 있습니다. 아, 진짜 미지근한 음식, 여러분들도 그렇겠지만 참 안 좋아합니다. 차가운 냉면, 냉면 같은 경우는 국물까지도 시원하게 여름에 들이마시잖아요. 예. 근데 냉면이 미지근하면 무슨 냉면입니까, 여러분? 또 따끈따끈한 국물이 있으면 그거 굉장히 좋아합니다. 근데 식은 거, 미지근한 거, 예. 뭐 매운탕이 만약에 식으면 맛도 없을 뿐더러 비린내도 납니다.
뭐 식은 그리고 불은 라면 이거 드세요 그러면 여러분 드시겠습니까? 안 먹지 않습니까? 식은 거 별로 안 좋습니다. 음식도 그렇다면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신앙도 예수님께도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계시록 삼 장 십오 절 십육 절에 보면은 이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하여서 말씀하실 때 내가 네 행위를 안다 그러면서 네가 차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다라고 말씀하시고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면 참 좋겠다. 네가 그렇게 미지근하니까 덥덥하니까 나는 너를 내 입에서 뱉어버리겠다. 그렇게까지 예수님이 말씀하신단 말이에요. 음식도 그런 것처럼 여러분 우리 신앙도 미지근하지 않고 뜨거운 신앙이 되어야 될 줄 믿는 거죠. 어떻게 그렇게 됩니까? 살아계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고 만나게 될 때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부활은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증인들도 많고요. 그래서 부활이 안 믿어지면 희망이 없습니다. 부활이 안 믿어지면 신앙생활이 재미가 없습니다. 그러나 부활이 믿어지면 희망이 있기 때문에 삶이 기쁘고 활기가 차고 신앙생활도 뜨겁게 합니다. 오늘 이 부활주일에 여러분의 마음속에 부활의 신앙으로 가득 차고 회복되어서 혹시 잃어버린 열정이 있다면 다시 주님을 사랑하는 열정으로 회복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니까 이 엠마오로 가던 제자들이 또 한 가지 변화가 있습니다. 어떤 변화가 있습니까? 삶의 방향이 달라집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이 마음이 뜨거워진 제자들이, 그렇죠? 예루살렘에서 엠마오로 왔단 말이에요. 예수님과 함께 있던 그곳에서 이제는 예수님이 돌아가시니까 그분하고 내 인생하고 이제는 별 상관이 없다 싶어서 자기들의 삶의 터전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을 만나고 심령이 뜨거워진 그 엠마오로 가던 제자들의 발걸음이 그 예수님을 만나니까 어디로 다시금 돌이키냐 하면 삼십삼 절에 보니까 그들이 곧바로 일어나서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보니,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절망 가운데서 예루살렘에서 엠마오로 가던 길이었는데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온 후에는 다시금 방향을 틀어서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는 겁니다. 그것도 그냥 생각해보다가 돌린 게 아니고 곧 바로 돌린 겁니다. 그들이 나왔던 예루살렘으로. 그때는 저녁 때였고 날이 이미 저물었던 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 밤중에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제자들을 향하게 되어졌다라는 걸 말씀하는 거죠.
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만은 여러분들도 이 영화 벤허를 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저도 몇 번을 봤습니다. 이 벤허라는 것은 미국의 육군 장군으로 있었던 왈레스라고 하는 이 퇴역 장군이 이 소설을 쓴 겁니다. 그 소설 쓴 걸 가지고 영화로 만든 건데, 이 왈레스라는 이 장군이 뭐 이, 이 벤허라고 하는 소설을 쓰게 된 것은 아주 우연한 기회였다라는 거예요. 이 사람은 원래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닙니다. 무신론자입니다. 근데 그의 친구 봅 잉거솔이라고 하는 친구가 있었는데 이 친구도 예수를 안 믿는 사람이고 무신론자입니다. 그런데 이 잉거솔이라는 사람이 이 왈레스라는 사람에게 그렇게 제안을 한 겁니다. 왈레스야, 네가 돈을 좀 잘 벌기를 원한다면 이 성경에 나오는 인물을 소재로 쓰면 베스트셀러가 될 거야. 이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는 안 믿지만 이게 제법 잘 팔리고 돈이 될 거야. 예. 그렇게 하면서 그 예수님의 어떤 생애 혹은 그 예수님의 그 무슨 뭐 로맨스 이런 걸 갖다가 꾸며가지고 소설을 쓰면 네가 돈을 잘 벌 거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준 거예요. 그래서 이 월레스가 뭐 그렇게 한번 해보자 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래도 뭐 소설을 쓰려고 하면은 예수를 알아야 쓸 거 아니에요. 그때로부터 이제 예수를 알기 위해서 성경을 읽기 시작한 겁니다. 소설을 쓰기 위해서는 예수를 알아야 되고 예수를 알기 위해서는 성경을 읽어야 되니까 이 월레스가 성경을 읽기 시작하는데 읽은 지 얼마 되지 않아서 그 예수님을 깊이 만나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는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무릎을 꿇게 됩니다. 그리고 그 후에 그가 말하기를, 나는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를 발견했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내 책의 중심이 되었고 내 마음의 중심이 되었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그리고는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유명한 그리스도인이 되었고요. 그 벤허의 마지막 장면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나 환자가 고침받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만나게 될 때 인간의 마음이 새로워지고 변화를 이루게 되는 역사를 체험한다는 것을 암시하는 그런 책을 적고, 그리고 그 책이 영화가 되어서 굉장히 어마어마한 벤허라고 하는 영화가 나오게 된 겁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살아계신 예수님을 만나면 인생이 달라지는 겁니다. 예수님을 만나게 되어지면 생명의 길로 가게 되고 영생의 길을 가게 되고요. 그 예수님을 만날 때에 내 인격도 달라지고 삶의 방향도 바뀌어지는 것이죠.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남으로 여러분의 인생의 길이 달라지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한 가지는 뭐냐 하면은 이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어떻게 바뀌냐? 예수님의 증인이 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예수님의 증인이 됩니다. 예. 밤중에 예루살렘으로 돌아간 그 제자들이 그 사도들 앞에, 열두, 열한 제자들 앞에, 그 사람들 앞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삼십오 절 말씀에 보니까 그래서 그 두 사람도 길에서 겪은 일과 빵을 떼실 때에 비로소 그를 알아보게 된 일을 얘기하였다. 그렇게 나오거든요. 어떤 일이 있었던 것을 얘기합니다. 예수님께서 빵을 떼어주실 때에 그들이 비로소 예수님을 예수님을 알아본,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던 그 일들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것, 여러분 얼마나 대단한 사건입니까? 슬픈 빛을 띠고 내뱉던 깊은 한숨 소리는 온데간데 없이 없어지고요. 대신에 그들이 만난 부활하신 주님을 당당하게 증거하고 있는 겁니다. 왜? 그 사건은 보통 사건이 아니기 때문이죠. 부활하신 희망의 주님을 만난 사람은 그래서 전하지 않을래야 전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말씀에 보면 여러분 잘 아시는 예수님이 사마리아 수가성 우물가에 한 여인을 전도하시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그 여인은 이름도 모르고 성도 모릅니다. 마을에서 내놓다시피 한 부정한 여인입니다. 남편을 다섯이나 바꾸었고 지금 살고 있는 남자도 자기 남편이 아닙니다. 대단히 복잡한 과거를 가지고 있는 여인입니다. 그래서 부끄러워서 사람들이 없는 땡볕에 물들어 우물로 왔는데 예수님을 만난 것 아닙니까? 예수님 만나고 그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라는 사실을 확인하고 어떻게 변합니까? 물동이를 던져두고 마을로 쫓아가서 부끄러운 줄도 모른 채 예수님, 그 사람들에게 소리를 외칩니다. 여기 좀 와보세요. 메시아가 오셨어요. 그분이 한 모든 일을 낱낱이 나에게 얘기를 했어요. 내가 메시아를 만났습니다. 여기 좀 와보세요. 그러면서 예수님 만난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 자신이 가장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을 말하기를 좋아합니다. 여러분, 목장 가시면 서로 얘기를 하잖아요. 주로 어떤 이야기가 나올 때 그 사람이 말을 많이 합니까? 자기의 관심 분야가 나올 때에 말을 많이 합니다. 뭐 나라의 어떤 정치에 관심이 많은 사람은 가만히 있다가 정치 얘기하면 그때부터는 막 침이 튀기 시작합니다. 다른 얘기 하나도 하지 않던 분이 직장 얘기 나오면 직장 얘기 막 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또 뭐 다른 얘기 할 때는 뭐 조용하시던 분이 아이들 얘기 나오면 아이들 얘기는 막 뭐 교육에 대한 얘기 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자기가 관심 가지고 있는 걸 얘기하는 걸 좋아합니다. 또 자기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것을 자랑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입을 열면 뭘 얘기하십니까? 뭘 얘기할 때 그렇게 열띠게 여러분이 침이 튀면서 얘기를 하시냐 그 말입니다. 바라기는 여러분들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이 가장 관심 있는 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가장 좋아하는 분들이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누구에게든지 어디에서든지 아, 우리 예수님이 이런 분이시다. 그분은 부활하셨고 그 살아서 역사하시는 부활하신 예수님이 오늘 내 삶에 이렇게 다가오셔서 만나주셨고 나에게 은혜를 주셨고 지금도 나에게 이런 삶을 이끌고 계시는 분이시야 라고 여러분들이 얘기를 할 수 있는 여러분들 얘기의 주인공이 예수님이 되시기를 바라는 겁니다. 혹시 여기에 계신 분들 가운데 아직까지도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영접하지 않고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한 분들이 계시지는 않습니까? 그런 분들은 오늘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죽음에서 부활하신 기쁨의 날, 승리의 날에 예수님을 여러분의 마음속에 살아계신 주님으로 받아들이고 확실하게 믿고 만나는 역사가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곳에 계신 모든 분들이 엠마오로 가던 제자들에게 제자들처럼 식어진 가슴에 불이 붙기를 바라고 열정이 회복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절망하는 자리에서 일어나서 희망의 자리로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더 이상 무기력한 자리에 계시지 말고, 왜? 내 삶은 혹시 무기력하게 만드는 능력이 있어도 그 능력을 이길 수 있는 분이 살아계신 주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가는 곳마다 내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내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습니다. 이 주님을 당신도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선포하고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